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단어 하나만 넣으면 문장 전체의 뉘앙스가 훨씬 더 부드러워지는 마법 같은 표현 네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요 간단한 네 가지의 표현들은 여러분들 걸로 꼭 마스터해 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곤란하거나 난처한 상황을 얘기하기 전에 native가 actually 이거를 진짜 많이 써요. 누군가가 나와 점심을 먹재요. 근데 점심 먹기 싫은 거예요. 그랬을 때 I already have plans. 저 이미 약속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단 actually I already have plans. 아, 실은 제가 이미 점심 약속이 있어서요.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Actually, I have plans tomorrow.
여러분, actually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뉘앙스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actually, 뭔가 곤란하고 난처한 상황을 얘기하기 전에는 actually 요거를 깔고 들어가세요.
Actually, I can't really go today.
두 번째, 친한 친구를 소개할 때 대부분 This is my friend, 사람 이름 이거를 쓰고 싶어 하시는데요. 생각해보면 미국은 선후배 사회가 없기 때문에 이 친구의 폭이 상당히 넓어요. 그런데 제가 저와 제일 친한 친구인 세라를 저희 부모님께 소개를 할 때 This is my friend Sarah 라고 하면 아니, 아무 감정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세라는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그래서 친한 친구를 소개할 때는 This is my best friend 이렇게 써도 괜찮지만 그냥 뭐 best friend까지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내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그러한 사이일 때는 This is my good friend Sarah 이렇게 good friend 이거 넣어주세요.
This is my best friend, Jack.
Mr. Caraway, this is my good friend, Mr. Meyer Wolfshiem.
정말 별게 아닌데 누가 저를 소개할 때 This is my friend Saul 이렇게 하는 것과 This is my good friend Saul 이 good이 들어가는 것과 정말 큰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good friend 이 good만 넣어줘도 약간 상대가 느끼기에 아, 얘가 나를 그냥 친구가 아니라 그래도 되게 의미 있고 소중한 친구로 생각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And this is my very good friend, Benson.
물론 이거는 좀 어느 정도 친해야지 쓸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저도 친구들과 만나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야, 우리 정말 늙어간다 이런 얘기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나이 들어간다, 나도 늙어간다 이거는 뭐라고 할까요? I'm old 이거 써도 괜찮을까요? 안 돼요. 사실 저는 늙어간다고 나이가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지만 저보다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가소롭게 들릴 수가 있어요. 아니, 제가 아직도 젊은데 무슨 나이가 들었다는 거야. 그래서 I'm old 라고 하면 나 늙었어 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I'm getting old 이 getting을 꼭 써줘야 됩니다.
<laughs> I'm getting old, Jack.
사실 I'm old 이거는 정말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이 쓸 수 있는데 근데 되게 슬픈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I'm old, 나이 들었어, 늙었어 라고 하지 마시고 I'm getting old, we're getting old, 우리 점점 나이가 들어간다. 이 변화의 과정을 강조하는 get 써주세요.
We're getting old.
Getting old.
I know. Getting old sucks.
대학생 또는 취업준비생, 그러니까 20대 초중반 수강생 분들이 저에게 영문 이력서를 첨삭해주세요 라고 부탁할 때가 있었는데요. 근데 그분들이 항상 이력서에다가 When I was young 이걸 쓰시는 거예요. 아니, 아직도 한창 젊은데. 마치 아까 컨셉과 비슷하죠? 제가 나이가 들었다고 하면 저보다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은 저를 보면서 아니, 쟤는 아직도 젊은데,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나보다 나이가 정말 어리거나 또는 동년배가 아닌 이상 When I was young 이렇게 잘 쓰지 않습니다.
I should have been more like you when I was young.
저는 When I was young이 약간 이런 느낌이 난다고 생각을 해요. 라떼는 말이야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When I was young, toys were built to last.
I find it interesting because when I was young, there was no built-in employment for smart kids.
자, When I was young을 쓰려면 내가 정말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young하지 않기 때문에 When I was young을 쓰거나 아니면 상대가 나보다 어리거나 동년배일 때 같이 야, 우리가 정말 어렸을 땐 말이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 앞에서 When I was young 이걸 쓰면 되게 웃길 수가 있어요. 그럼 When I was young 대신에 뭘 써야 되냐면 When I was little, When I was little 이걸 써야 됩니다. 제가 정말 어렸을 땐 말이죠. When I was little, When I was little 이렇게 써도 괜찮고요. When I was a little girl, When I was a little boy 이렇게 boy나 girl을 써서 정말 자기가 어렸을 때라는 거를 강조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When I was a little girl, I used to dream about my wedding.
Mother, can we talk about when I was little?
제가 고등학교 때 말이에요. 이거는 When I was in high school. 대학교 때는 When I was in colleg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When I was young을 쓰고 싶어 하시는 이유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쭉 뭔가를 해왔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주로 쓰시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쭉 뭔가를 해왔습니다. 이거는 ever since I was little, ever since I was little 이걸 쓰시면 돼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쭉.
This was my dream ever since I was a little kid.
But I wanted to go to Brown ever since I was a little girl.
마지막, 제가 여러분께 무리하게 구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이 저에게 You're rude 이렇게 써도 괜찮을까요? 상태동사인 비동사만 단독적으로 쓰면 너는 항상 그러한 사람이야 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You're being rude. 너는 지금 무례한 행동을 하고 있어. 무례하게 굴고 있어. 이렇게 being 이걸 써주셔야 됩니다.
You're acting like a little boy. You're being rude.
누가 나한테 되게 못되게 굴어요. You're mean 이라고 하면 넌 항상 못됐어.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You're being mean. You're being mean. 야, 너 평소와 다르게 왜 이렇게 못되게 굴어? 얘가 You're being mean. You're being mean 이 되는 거예요.
Why are you doing that? You're being mean to him.
제가 평소와 다르게 행동해요. You're weird. 야, 너 이상하다. 이거는 항상 이상한 사람. You're being weird. 또는 you're acting weird. 이렇게 평소에는 그렇지 않는데 지금 네가 하고 있는 행동이나 말이 되게 이상하다라는 뉘앙스로 being 또는 acting을 쓸 수 있는 거 기억해 주세요.
You're being weird.
Are you okay, sweetie? You're acting so weird.
자, 그럼 평소에는 나한테 되게 못되게 구는 사람이 갑자기 나한테 되게 친절하게 구는 거예요.
Why are you being nice to me? 왜 저한테 친절하게 구시는 거예요? Why are you being nice to me? 왜 저에게 친절하게 구는 거냐? 원래 안 그런데.
Why are you being so nice to me?
사실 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인데 막상 native를 만나서 이런 단어들을 껴갖고 쓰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표현만큼은 꼭 여러분들 걸로 정확하게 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저와 같이 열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ye guys!